네, 이번 영상은 9장 8절 확률공리와 기대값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확률공리는 이제 유명한 수학자, 그 확률의 기초를 제공한 유명한 수학자 콜모고로프가 제안한 건데요. 이제 다음과 같이 3개 1, 2, 3번을 만족하는 공리를 제안을 했습니다. 자, S가 표본 공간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사건이 다 일어날 수 있는 경우가 다 모인 게 표본 공간이고, 그리고 A와 B는 그 표본 공간에서 있는 어떤 사건입니다. A라는 사건, B라는 사건이고, 확률함수 P라는 거는 S에서 표본 공간에서 정의되었고, 그리고 실수로 대응되는, 사실상 실수로 대응된다기보다는 실수의 부분 집합인 이 닫힌 구간 0에서 1까지, 요 대신에 요걸 쓰는 게 더 정확하긴 하죠. 그러니까 0과 1 사이에 실수 값으로 대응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뭐 0에서 1 사이다, 요런 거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확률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하면 세 가지 확률 공리를 만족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어떤 임의 사건이던 간에 0보다 적은 확률일 수는 없고, 아무리 작아 0이고 아무리 커야 1인 요 사이의 확률을 가진다라는 거고요. 어떤 임의 사건이건. 그리고 공집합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죠? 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일단 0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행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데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 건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럴 확률은 일단 0으로 보고, 이제 어떤 사건이건 다 일어날, 모든 사건이죠. 이 전체 집합이니까. 이건 항상 확률이 1이라는 겁니다. 어떻게든 이 S라는 표본 공간 안에 있는 어떤 사건이건 간에 하나는 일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A와 B가 만약에 배반 사건은 둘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죠? A와 B의 교집합이 0이라는 공집합이라는 겁니다. 배반 사건일 때는 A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을 그냥 더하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네, 이 세 가지가 확률 공리 당연하게 받아들여지죠. 네. 자, 다음은 예제 9.8점인데 사실 명제입니다. 명제. 자, 요거 유도하는 방법은 A라는 이제 집합론에서도 A라는 집합과 여집합은 서로 서니까 공집합이죠. 그리고 A와 A의 여집합을 합치면 전체 집합 U인데 여기서는 확률이니까 전체 집합을 표본 공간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디서 봤냐면 이게 사실 분할이죠. 요 말이 A와 A 여집합은 전체 집합 S의 분할입니다. 네, 서로 소인 두 집합이고 두 개를 합하면 전체를 이루는 게 분할이죠. 따라서 정리 9.3.1에서 합의 법칙이 있었죠. 그죠? 합의 법칙이 합집합, 집합의 합집합은 이것과 이렇게, 이게 바로 정리 9.3.1의 합의 법칙입니다. 네, 그쵸. 근데 여기 A와 A 여집합의 합집합 전체 집합이니까 사실상 이렇게 쓸 수 있죠. N, S고 A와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근데 지금 N의 전체 집합의 개수로 표본 공간에 있는 모든 개수로 나눠버리면 이게 바로 1인 거고, 이게 바로 A라는 사건의 확률이고, 이게 바로 A의 여사건의 확률이 되는 거죠. 예, 따라서 A의 여사건의 확률은 1에서 A의 확률을 뺀 거랑 같다. 네, 이렇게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예제 9.8.3은 요 A 합집합 B 두 사건의 합사건의 확률은 각각의 사건의 확률에다가 이제 같이 일어나는 교집합의 사건의 확률을 뺀 거랑 같다. 이게 사실 포함 제외 규칙의 확률 버전이거든요. 예, 여기 포함 제외 규칙이 뭐였냐면 요거였습니다. 정리 9장 3절에 정리 9.3.3이고 두 A와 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된다라는 거죠. 이게 포함제외 규칙이고 이제 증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증명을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표본 공간의 전체 개수를 나눠주면 그냥 간단하게 아주 할 수 있습니다. N에 B 마이너스 이렇게 나눠줘 버리면 이게 합집합의 확률이고 이게 A가 되고 B가 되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사실 포함제의 규칙의 확률 버전입니다. 간단하게 끝내봤고요. 네, 다음 기대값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대값은 뭐냐면은 저희 고등학교 때도 배우긴 했는데 어떤 무작위 실험을 계속 할 때 확률이 있잖아요. 그 무작위 실험에 대해서. 그래서 그 무작위 실험의 결과로 내가 평균 얼마로 계속 하다 보면 평균 얼마로 수렴하게 되는가, 뭐 그런 얘기거든요. 한번 보시면 무작위 실험을 시행할 때 어떤 표본 공간 S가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뭐 n개의 사건을 다 모은 이 전체 사건이고 표본 공간이라 해보면 그때 이제 가정이 예를 들어 i번째 사건이 일어날 확률 P가 PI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요런 사건이 여기서는 실수, 뭐 정수일 수도 있고 실수일 수도 있고 어떤 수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때 이 무작위 실험의 기대값이 얼마냐면 각각의 그 사건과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곱해서 전체를 다 더하면 이 무작위 실험을 시행할 때 결국은 어느 정도 평균 이 정도는 가져가겠다, 뭐 이런 기대값이거든요. 네, 이거 아마 예제를 통해서 한번 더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복권의 기대값이라고 있는데요. 저희가 복권을 이제 매주 5,000원씩 복권을 구매하게 되면 물론 이제 1등도 있고 아니면 당첨 안 된 사람들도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꾸준히 계속 사게 되면 수학적으로 결국 내가 얼만큼 수익을 얻게 될지는 어떤 숫자에 수렴을 하게 되거든요. 계속 산다면, 평생 산다면, 그게 복권의 기대값이 되겠습니다. 결국 네, 어떤 사람 1등을 하지만 계속 사게 되면 결국은 잃게 된다는 게 복권의 논리죠. 계산식이죠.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복권이 만약에 로또가 매주 50만 명이 5,000원짜리 복권 한 매씩을 구매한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매주 50만 명씩. 자, 그래서 1등 한 명은 10억을 가져가고 2등은 10명이고 100만 원을 준다고 하고요. 3등은 1000명에게 50만 원을 주고 4등은 10,000명에게 딱 10,000원만 줍니다. 그 외에는 이제 꽝인 거죠. 자, 복권 한 매를 판매할 때, 복권 한 매를 내가 사는 거죠. 판매가 아니라 내가 살 때 그 복권을 산 사람이 얼마만큼의 당첨 금액을 갖게 될지, 기대 수익이 얼마인지, 기대값이 얼마인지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요 위에 기대값의 정의에 따라서 이제 표본 공간은 이런 거죠. S라는 거는 1등 한 사람은 사실 10억이라는 금액을 받는 경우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10억에 물론 복권 한 장 샀으니까 5,000원 빼야 되겠죠. 예. 요런 예, 표본 공간 안에 이제 값이 있을 거고, 2등은 이제 100만 원에 5,000원을 뺀, 예, 요렇게 돈을 가져가는 사람도 있겠죠. 당첨이 됐다 그러면. 그리고 이제 뭐 50만 원에 5,000원을 뺀 49만 9천, 49만 5천원 뭐 이런, 예, 금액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이게 1등은 1명이니까 요런 금액이 하나 있을 거고, 2등은 10명이니까 요런 금액이 10개 있을 겁니다. 10개. 그죠? 여기는 예, 1000개. 그죠? 그게 바로 요 위에 생각하는 AI, A1이 1등일 거고, A2가 이제 2등 10개가 있으니까 A, A3, A4, A5 해서 A11까지가 요 금액이겠죠? 그죠? 199만 5천원이 예, 요 표본 공간에 있는 이 값이 될 겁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쭉 가다 보면 이제 만원짜리 당첨된 4등도 있지, 만원짜리 당첨되면 사실 5천원을 가져가는 거죠, 이 사람은. 그죠? 그리고 0원 아닌데 0원은 아니고 5천원 샀으니까 사실 마이너스 5천원인 거죠, 꽝이면. 예. 뭐 요런 이제 표본 공간 안에 금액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기대 수익을 한번, 예, 기대값, 네, 한번 해보죠. 복권 한 장을 사면 내가 얼마나 돈을 가져갈 것인가. 이제 매주 50만 명이니까 이런 금액들을 다 합치면 사실 50만이죠. 그죠? 물론 마이너스 5천이 제일 많을 겁니다. 떨어진 사람이 제일 많겠죠. 자, 그러면 1부터 50만 명까지 AI 이런 금액들, 당첨된 금액들, 가져가는 금액들을 이고, 각각의 경우의 확률은 1등을 할 확률도 50만 명분의 1이고, 그죠? 그리고 여기 99만 5천원 가져가는 사람도 50만 분의 1이죠. 물론 그게 10개가 있겠지만, 10명이 있겠지만, 각각 그 10명, 한 명 한 명도 50만 분의 1입니다. 그래서 모든 케이스는 50만 분의 1이라는 확률로, 예, 이제 모든 PI가 50만 분의 1이라 되는 겁니다. 그쵸? 자, 요렇게 기대값을 계산해 볼 수 있고요. 자, 50만 분의 1을 앞으로 시그마 앞으로 빼면 500, 000이 되고 1부터 A, I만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50만 분의 1로 하고 요걸 더해보면 이 친구가 10억에서 내가 5천원 복권 살 때 낸 5천원을 뺀 게 사실 1등이 받아가는 금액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1등의 기대 금액은 999, 자, 9억 9,999만 5천원. 5천원 1등이 가져가는 거고요. 그죠? 그게 바로 이게 A1이겠죠? 그죠? 그리고 예, A2는 여기 A2는 99만 5천원인 거잖아요. 그죠? 99만 5천원인데 이게 A3, A4, A5 10명 있는 거죠. 10명 요렇게. 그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49만 5천원 가진 사람은 예, 49만 5천원 가진 사람이 몇 명이죠? 1000명이죠. 그죠? 1000명. 네. 물론 49만 5천원을 1000번 더하기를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뭐 똑같으니까 그냥 곱하기를 한 거고요. 다음에 4등은 예, 10,000원인데 내가 5,000원 냈으니까 5,000원만 사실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그게 10,000명이나 되네요. 그죠? 5,000을 10,000번 더해야 하지만 예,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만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꽝난 사람들 마이너스 5,000원 꽝난 사람들은 지금 여기 1명, 10명, 1000명, 10,000명을 다 뺀, 예, 48만 8,900, 예, 그거 다 빼면 몇 명이냐면 48만 8,989명이 이제 꽝 된 사람입니다. 그쵸? 그 사람들은 5,000원을 잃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AI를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을 다 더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1,750원이 됩니다. 네, 마이너스 1,750원. 그러니까 내가 매주 5,000원, 5,000원씩 복권을 구매한다고 하면, 복권이 5,000원짜리고요. 구매를 한다고 하면 아무리 내가 가끔 1등도 당첨되고 뭐 2등도 되고 꽝도 되겠지만 이 무한정 무한정 계속 사면은 결국 나는 네, 1,750원을 잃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예, 복권의 기대값, 기대치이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